아, 오늘은 이 소를 팔러 간, 팔러 갈 거예요. 소 두 마리를 오늘 내려, 내려가요. 살이 빠졌죠? 안 탈라고 지금 소가 버티고 있어요. 어머야! 안 갈라고 지금. 어, 턱을 못, 턱을 안 넘으려고 그래. 턱이, 어, 이제 넘었다. 차에 올라갈 거예요, 저렇게. 어, 어이씨. 안 탈라고 지금 차에 타야 되는데 안 탈라고 그러고 있어요. 오! 소들이 긴장했다, 지금. 안 갈라고 지금.
사장님 요것만 잡아주이소. 여기만 계시죠. 요문 잡고만 계시죠. 이렇게. 아시지?
문 그거 확 닫길래 여보, 그 문 밀어라, 발로. 아, 그 저렇다니까. 아이고. 이제 닫아. 이 문을 닫아버려. 어.
사장님 요 어, 바빴어. 아니 사장님 요 어디서
아빠. 문을, 이 문을 닫는 게 안 나? 소가 지금 안 탈라고 그래요. 전애들도 위험한 걸 느꼈죠. 저 친구들이 난리 났어요, 지금.
애기들이 엄마를 부르고 있어요. 이제 여기 애기, 어, 저 애기가 어, 탔다 이제. 이제 탔어요. 이제 두 마리가 떠날 거예요. 어휴, 나오려고 안달을 한다 지금. 잘 가라 얘들아.